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풀사이즈 4륜구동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포드의 익스플로러 6세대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20년식 2.3 4륜구동 리미티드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한 차량인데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컨디션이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좀 저렴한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드의 익스플로러 6세대 2.3 4륜구동 리미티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020년식 20년 2월에 최초 출고한 59,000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3,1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A급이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2300cc 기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화이트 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A급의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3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20인치 크롬 휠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장기스 하나 없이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시그널에 크랙한 부분은 없었지만 주변 마감재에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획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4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잔기스 하나 없이 매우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전형적인 박스형 구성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남자답고 포스 있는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매우 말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의 단차 역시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평소에 주차라든가 운전에도 신경을 매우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당연히 SUV 차량답게 상단에는 roof rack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면에 조색이 맞지 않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에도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잔기스 하나 없이 A급의 좋은 관리 상태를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굉장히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대형 SUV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앞쪽 2열 같은 경우에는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캠핑하실 때 폴딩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3열의 시트를 자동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바닥면이라든가 트렁크 측면까지 트렁크 공간인데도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잔 기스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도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SUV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의 2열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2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2열의 공조기 제어 버튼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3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실내 마감재 컨디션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아틀란 맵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에 360도 around view 기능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stop and go 버튼과 드라이브 모드를 제어하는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포드의 익스플로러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한 차량이었는데요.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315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